자, 봅시다. 자, 4번 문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AB가 6, BC가 7, CA가 3이 삼각형 ABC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이렇게 나와 있죠. 자, 이렇게 했을 때 P 플러스 Q의 값은 하고 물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삼각형을 한번 그어볼게요. 자, A, B, A, B, C 이렇게 되어 있다. A, B, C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지금 3이고 여기가 지금 6이고 그지? 여기가 지금 7 이렇게 되어 있잖아. 자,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지. 그러려면 우리 알고 있는 공식 있지. 뭐 있더라? 그렇지. 사인의 A분의 여기 A에 해당하는 게 뭐지? 7이지. 7은 사인의 B분의 뭐지? 3. 그렇지. 사인의 C분의 대변 얼마지? 6은 얼마? 2R 이거지, 그지? 그러면 사인 A나 사인 B나 사인 C나 뭐 아무거나 하나 나오면 되겠다, 그지? 자, 그래서 걔를 구해주기 위해서 이거 봐봐. 세변의 길이를 알고 있으니까 우리 또 뭐 할 수 있는데 뭐 이거를 세타라고 두면 이 A 있잖아. 얘를 갖다가 두면은 뭘 할 수 있지? 그렇지. 코사인 제 법칙 쓸 수 있잖아. 자, 그러면 코사인 제 법칙을 한번 써볼까요? 뭐가 되나요? 7, 7이 얼마? 49는 6, 6, 36. 그지? 그 다음에 더하기에 3, 3은 9 빼기에 2 곱하기에 얘 곱하기에 6 곱하기에 3에다가 뭐가 되는데? 코사인의 A 이렇게 써줄 수 있지. 맞지? 그러면 얘는 49는 얘는 얼마가 되는데? 45에 빼기에 2, 3은 2, 3은 6, 6, 6, 36이지? 이거에 코사인의 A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36에 코사인의 A는 뭐가 됩니까? 그렇지. 넘겨주고 넘겨주면 마이너스 4. 따라서 코사인 A가 뭐가 나오는데? 마이너스의 9분의 1이네. 그지? 그러면 봐봐. 각 A는 뭐가 된다는 거야? 코사인 음수가 나왔다는 얘기는 얘는 아, 둔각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죠. 그렇죠. 따라서 얘는 있잖아. 이렇게 그어질 거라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A라는 거지. 그지? A의 크기고. 코사인이 지금 이렇게 될 거 아니야? C각을 C는 어떻게 A각을 끼고 돌면서 이렇게 되니까 9, 1 그리고 루트에 얼만데? 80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지? 되겠니? 선생님 말 이해되니? 이때의 부호가 중요하지. 뭔데? 여기가 마이너스. 됐습니까? 이해되죠? 그러면 있잖아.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뭔데? 그렇지. 사인이지. 사인의 A는 뭐가 되는데? 9분의 루트에 얼마? 80. 이렇게 구해줄 수 있죠. 됐습니까? 얘는 9에다가 80은 있잖아. 16 곱하기에 5 맞나요? 4 루트에 5 이렇게 나와지겠네요. 오호! 따라서 얘를 갖다가 어떻게? 이쪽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있잖아. 에헤. 9분의 4 루트 5, 7. 이거는 얼마? 2R이야. 그지? 그러면 요렇게 해주면은 4 루트 5에 9, 7이 63은 2R이니까 따라서 R은 얼마? 8 루트 5에 얼마? 63이지. 따라서 어떻게 이 폼을 맞춰주려면 루트 5가 위로 올라와야 되지? 위아래에 루트 5를 곱해. 얼마야? 40에 63에 얼마? 루트 5 이렇게 되겠지. 선생님 말 이해됩니까? 자, 그러면 봐봐리 어떻게 되는데 이게 PQ가 40이고 63이잖아. 두 개가 뭔데? 서로소인 자연수 맞죠? 따라서 P 플러스의 Q는 P가 얼마? 40, Q가 얼마? 63. 얼마입니까? 103. 정답은 얼마인가요? 그렇죠?